안녕하세요. 토닥토닥 책앤톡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책은 출판사 미디어숲에서 펴낸 돈 공부입니다. 저자 신진상 작가입니다. 우리가 일 년 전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 로맨틱 드라마 제목 같은 이 문장이 이천이십 년 삼월 이후 신문지상에 많이 오르내리고 있다. 이 문장에 들어있는 의미는 다들 알다시피 바로 코로나십구로 우리의 삶이 많이 바뀌었다는 것이다. 원격 근무, 원격 수업이 빠르게 퍼져나가고 있고 모든 일상에 비대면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전과 이후는 분명 다른 세상입니다. 과연 우리는 일 년 전의 세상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많은 전문가가 no를 넘어 네버라고 답합니다. 설사 치료제와 백신이 개발되더라도 인류는 코로나 이전의 삶으로 절대 돌아갈 수 없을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코로나가 진정되어도 예전처럼 마음 놓고 세계 여행을 다닐 수는 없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극장, 운동장, 테마파크 등도 여전히 기피 대상일 겁니다. 이 차 코로나, 코로나보다 더 센 바이러스는 얼마든지 등장할 수 있기 때문이다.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세계를 빠른 시간에 급격히 바꾼 코로나는 사람들의 마음마저 바꿔놓았습니다. 세상이 바뀌면서 달라진 게 또 한 가지 있습니다. 고용과 미래에 대한 불안을 느낀 많은 사람들이 주식시장에 뛰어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른바 동학개미 운동입니다. 예탁금이 사상 처음으로 오십조 원을 돌파하고 에스케이바이오팜이라는 한 기업의 아이피오는 무려 삼십일조 원의 공모금이 모였습니다. 지난 팔월 주식시장의 하루 거래대금이 삼십조 원을 처음으로 돌파하기도 했습니다. 대한민국 증시는 매일매일 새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지역사회로 본격적으로 전파되면서 정부는 백팔십육조 원의 돈을 새로 찍었습니다. 이 돈은 정부가 강력하게 규제하는 부동산 투자로 흘러간 게 아니라 대부분 증시로 유입되었습니다. 실물 경제가 받쳐주지 않는데 주식시장만 상승하는 것은 강력한 유동성의 힘 때문이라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로도 주가는 내려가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투자하면 부동산, 부동산 하면 아파트를 떠올렸지만 이제부터는 모든 국민이 동학개미가 되어 주식에 관심을 가져야 하는 이유죠. 주식은 부동산보다 국가 경제에 기여하는 바가 훨씬 더 많습니다. 주식시장이 잘 돌아가야 기업이 잘 되고 수출과 내수 시장 모두 활성화되기 때문이죠. 부동산은 부의 불평등만 심화시키고 거품만 키워 경제 발전에 별로 도움이 안 됩니다. 그런 이유로 현 정부는 적극적으로 주식시장을 보호하되 부동산 시장은 철저하게 규제하고 있습니다. 현재 주식시장이 잘 나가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상 초유의 낮은 금리 때문입니다. 은행에 일억 원을 맡겨놓아도 한 달에 이자가 이십만 원도 안 되는 세상입니다. 은행에 돈을 맡기는 것은 인플레이션을 고려하면 손해입니다. 돈은 공부하면 할수록 눈앞에 선명하게 자기 모습을 드러냅니다. 돈을 벌기 전에 먼저 돈 공부를 하고 투자 시장에 뛰어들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워런 버핏을 비롯해 수많은 투자자가 이구동성으로 하는 말이 있습니다. 제발 돈 공부 좀 제대로 하고 투자하라. 돈은 경제학으로만 접근해서는 그 실체를 알 수 없고 기술, 정치, 심리 등 다양한 관점에서 봐야 제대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분명한 사실은 돈이 없으면 고통이 함께한다는 것입니다. 이 책은 돈 때문에 힘들어하고 돈을 벌고 싶지만 어디에서 시작해야 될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쓰여졌다고 프롤로그에서 전합니다. 그럼 인생에 꼭 한번 필요한 돈 공부 본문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부자가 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부자의 삶을 관찰하고 배우는 겁니다. 부자가 된 사람들이 돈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보였는지를 이해하는 것이 먼저 할 일입니다. 돈은 인격체다. 규칙적으로 들어오는 돈의 힘이 더 세다. 돈은 중력을 갖고 있다. 돈은 스스로 매년 덩치를 키우는 복리의 괴물이다. 내 돈을 대하는 태도로 남의 돈을 대할 때 세상의 돈은 내 돈이 될 수 있다. 돈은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을 따른다. 시간은 돈의 주인에 따라 시간이 다르게 흐르고 같은 주인이라도 다른 시간을 가진 돈이 있다. 시간이 많아 천천히 흐르는 돈은 같은 투자에 들어가도 다른 돈이 자리를 잡을 때까지 의젓하게 잘 기다린다. 그러나 시간이 없는 조급한 돈은 엉덩이가 들썩거려 다른 돈을 사귈 시간이 없다. 시간이 많아야 친구도 사귀고 연애도 하고 아이도 낳듯이 부자가 되는 길도 마찬가지다. 신기한 것은 시간이 많은 돈이 만들어낸 돈은 모두 다 같은 자식이라서 다시 또 시간이 많은 돈을 낳는다. 부자가 되기 위해 가장 필요한 조건은 이와 같은 돈의 속성을 알아서 빨리 부자가 되려는 마음을 버리는 일이다. 얼마나 멋진 비유입니까? 이 정도면 돈의 속성이 아닌 돈의 과학, 돈의 철학이라 불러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이십 대 후반에 미국으로 이민가 맨몸으로 사업을 시작해 사천억 자산가로 성장한 스노우폭스 김승호 회장의 돈의 속성은 돈이 무엇인지, 돈에 대해 어떤 철학을 갖고 있어야 부자가 되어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는지 기초부터 알려주는 일명 부자판, 수학의 정석과 같은 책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에 따르면 부자가 되고 싶은 사람은 두 가지 공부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하나는 부자를 만들어주는 돈의 속성을 제대로 배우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그 돈을 불리는 방법입니다. 후자의 방법에는 사업이나 투자가 있습니다. 한국과 미국을 통틀어 여덟 개 기업의 회장이지만 경영에 직접 참여하지 않는 그는 상당한 시간을 책을 읽고 일반인과 씨이오 대상 강연을 하며 보냅니다. 사천억대 자산으로 미국 랭킹 천사백 위에 드는 어마어마한 부자지만 그는 하루의 대부분을 공부하면서 보냅니다. 아침에는 미국과 일본, 중국, 유럽의 경제 뉴스들을 뽑아봅니다.
돈이 많을수록 바빠져서 책 읽을 시간이 없을 것 같은데 그는 한 달에 스무여 권의 책을 읽는 활자 중독증입니다. 책과 인터넷 뉴스 등을 통해 미국 경제와 세계 경제를 공부하며 먼 미래를 내다볼 수 있는 통찰력을 기르려고 노력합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네 가지 능력이 필요합니다. 돈을 버는 능력, 돈을 모으는 능력, 유지하는 능력, 쓰는 능력입니다. 이 중에서 많은 사람이 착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부자가 되는 길이 돈을 버는 능력뿐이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돈은 벌기는 쉬워도 모으기가 어려운 법입니다. 모은 돈을 유지하는 건 더욱 어렵습니다. 모으고 유지한 돈을 제대로 쓰는 것은 가장 어렵습니다. 그는 저성장 사회, 사 차 산업혁명으로 일자리가 줄어드는 세상에서 돈 벌기가 갈수록 어려워질 거라고 말합니다. 결국 부자 되는 방법은 사업을 하는 것뿐입니다. 그는 사업 중에서도 직접 창업하기보다는 남의 성공에 올라타는 법, 즉 투자를 권합니다. 절대 망하지 않을 업계 일 위 회사의 주식을 찾아 매달 자기 형편에 맞게 일정액의 주식을 사는 것을 적극적으로 권합니다. 그러고 공부해야 합니다. 그는 말합니다. 주식을 사놓지 않고 공부하는 것과 주식을 보유한 상태에서 공부하는 것은 완전히 다르다. 사업을 바라보는 눈 자체가 달라진다. 일단 단 한 주라도 가지면 기업 관련 뉴스나 업계 정보가 눈에 들어오고 경제 용어가 저절로 이해된다. 그렇게 일 년간 꾸준히 모으기 바란다. 그는 주식이 떨어져도 괜찮다고 말합니다. 떨어지면 싼 가격에 살 수 있고 올라가면 오르는 대로 좋은 게 주식이거든요. 그가 걱정하는 것은 오히려 너무 빨리 주가가 오를 때입니다. 천구백팔십칠 년부터 삼십 년 이상 고생하면서 이 자리에 왔듯이 갑작스럽게 부자가 되는 걸 진심으로 경계합니다. 그는 책에서 여러 차례 반복해서 말합니다. 가장 빨리 부자가 되는 방법은 천천히 부자가 되는 것이다. 돈을 잘 버는 사람들은 돈의 속성을 누구보다 잘 알고 돈의 감각을 키웠으며 돈에 대한 철학이 확실하게 있습니다. 여기에 한 가지 더, 인내력이 있습니다.
구글과 페이스북에서 드러나는 빅데이터의 위력. 페이스북의 좋아요는 은근 중독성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페이스북을 하는 이유 중 하나는 좋아요 때문이 아닐까요? 저는 하루 한 개 리뷰를 올리고 주기적으로 좋아요 개수를 셉니다. 미국의 대표적인 타블로이드 신문인 내셔널 인콰이어러와 대표적인 정론지로 우리로 치면 한겨레 신문에 해당하는 애틀랜틱의 판매 부수와 구글 검색은 일 대 일입니다. 그런데 빅데이터를 활용해 페이스북의 좋아요를 비교 분석해 본 결과 놀라운 사실이 발견됐습니다. 그 비율은 무려 이십칠 대 일이었습니다. 즉, 페이스북에서는 진보적인 매체의 기사에 좋아요를 누르는 사람들이 그 반대의 사람보다 스물일곱 배가 많다는 이야기죠. 그 이유는 그만큼 진보주의자가 페이스북을 열성적으로 한다는 뜻도 되겠지만 다비도위츠는 다른 추론을 합니다. 사람들은 솔직하지 못하고 실제로는 아니지만 남들이 볼 때는 자신이 진보적인 인사이기를 바라는 마음 때문이라는 거죠. 저자는 자신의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한 논거로 유튜브에서 가장 인기 있었던 싸이의 강남스타일 뮤직비디오와 가장 인기가 있었던 포르노 영상의 조회수를 비교합니다. 조회수가 이십삼억 대 팔천만 회입니다. 사람들이 강남스타일을 삼십 번 볼 때 포르노 영상은 한 번 보았다는 거죠. 페이스북의 공유는 어땠을까요? 수천만 대 수십입니다. 백만 배 이상 차이가 난 거죠. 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페이스북은 친구들에게 내가 얼마나 괜찮게 사는지 자랑하는 디지털 허풍쟁이라는 거죠. 페이스북 세상에서는 외부로 보이는 가정생활이 완벽합니다. 그러나 실제 미국인들의 가정생활은 엉망 그 자체입니다. 주말 페이스북에는 근사한 파티에 모인 사람들의 사진과 이야기로 가득 차 있죠. 그러나 실제로는 대부분이 집에서 혼자 넷플릭스 드라마를 몰아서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가 이런 추론을 하는 데는 전제가 있습니다. 바로 디지털 진실이 있으니 그 영역에는 검색, 조회수, 클릭수, 결제 등 네 가지입니다. 익명으로 하는 것과 돈을 쓴다는 것은 진실입니다. 거짓은 바로 에스엔에스 포스팅과 좋아요, 그리고 자신의 프로필입니다.
검색의 진실성을 일단 인정하면 우리가 상식으로 알고 있는 것과는 다른 의외의 결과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미국인 중 다수를 대표하는 백인들은 자신을 겉으로는 인종주의자로 드러내지 않지만 실제로 구글 검색 빅데이터 분석을 해보면 전혀 다른 결과를 보인다는 거죠. 겉으로는 오바마를 삼선 대통령으로 뽑을 수 있다면 그를 뽑았을 거라고 말하면서 실제 검색할 때는 깜둥이 대통령이라는 키워드를 넣습니다. 인종과 관련해 자동 완성으로 가장 많이 발견되는 단어는 유대인에 대해서는 사악한입니다. 동양인은 못생긴, 흑인은 무례한이 따라 붙습니다. 익명성이 보장되는 인터넷 공간에는 극우 사이트, 히틀러 찬양 사이트들이 한두 개가 아니고 이들 사이트에 가입한 미국 백인들의 숫자는 생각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이들 사이트에 가입하는 백인들의 연령대가 아주 어리다는 사실입니다. 어릴수록 진보적이고 인종평등적인 교육을 받았을 거라고 짐작하지만 실상은 히틀러 찬양 사이트 가입률에서 십구 세 가입자가 사십 세 가입자보다 네 배 더 많습니다. 빅데이터가 결국 인간의 진실을 드러내고 더욱더 가까워지게 한다면 돈을 벌려는 우리에게는 어떤 통찰을 줄까요? 빅데이터는 중국처럼 인구가 많은 나라, 미국처럼 소비력이 막강한 나라에서 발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국내 시장보다는 중국과 미국 시장에 조금 더 관심을 가져야 하는 이유입니다. 바이러스가 한국을 어떻게 바꿀까? 코로나 이후 달라진 어쩌면 계속 이어질 세 가지 변화의 상징이 있습니다. 바로 마스크, 재택근무, 그리고 원격 수업입니다. 전 국민이 마스크를 항시 쓰는 문화는 코로나십구 백신과 치료제가 나오더라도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대 아시아연구소 김재영 연구원은 마스크가 말해주는 것들이란 책에서 불확실성 시대의 개인적인 물건이었던 마스크는 개인의 권리이자 국가의 책임이 되었다면서 마스크의 공공성이 부여되는 과정은 시장의 실패와 이를 해결하기 위한 공공성의 중요한 사례라고 말합니다.
또 그는 한국이 상대적으로 취약한 사회적 거리두기에도 불구하고 방역에 성공할 수 있었던 것에는 철저한 추적과 광범위한 검사, 그리고 적극적인 치료 외에 전 국민이 마스크 쓰기에 동참했던 현상도 한몫했다고 말합니다. 원격 수업에 대한 이야기를 하자면 이천이십일 년 대학 신입생들이 반수생으로 돌아가는 경우가 늘어날 것 같습니다. 원격 수업에 대한 준비 부족으로 강의의 질이 떨어지기 때문이고 집에서 인터넷 강의로 수업을 들으면서 시간이 많이 남아 다시 수능에 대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런 생각이 듭니다. 고등학생 중에 학문에 뜻이 있는 소수의 학생을 제외하면 대다수는 대학 졸업장 때문에 대학에 다니는 현실인데요. 이미 진행되고 있는 사 차 산업혁명과 앞으로 더욱 심화할 언택트 경제에서 대학 산업은 어떤 미래를 맞이할까요? 얼마 전에 미국의 애플은 입사시험에서 대학 지원자에 대한 그 어떤 이점도 주지 않는 것으로 입사 정책을 바꿨습니다. 팀 쿡이 시도한 혁신 중에 하나죠. 그 결과 미국 법인 신규 직원 절반 정도가 대학을 나오지 않았습니다. 또 한 가지 대학의 위기는 기업이 대학의 기능을 흡수하는 데서 발생합니다. 아마존은 지난해부터 해마다 이만 명의 직원들을 재훈련하는 사내 대학을 신설했습니다. 직원들이 좀 더 보수가 많은 자리로 이동할 수 있도록 능력을 개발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시진핑 주석이 요즘은 지식의 회전이 너무 빨라 대학 교육에서 축적한 지식만으로 세상을 살 수 없다. 따라서 평생 공부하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 없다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좋은 대학 졸업장으로 취업시장은 물론 결혼시장에서까지 승승장구하던 세상은 조만간 사라질 것입니다. 최근 들어 고삼 학생 중에 수능을 포기하고 구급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는 학생들이 늘고 있다는 기사를 보았는데 앞으로 점점 더 늘어나리라 예상됩니다. 스카이로 시작되는 학벌 사회가 지배했던 지난 칠십 년간의 한국을 코로나가 완전히 뒤집을 수 있을지 지켜보는 것도 또 하나의 재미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와의 싸움에 인생과 전 재산을 투자한 빌 게이츠는 이천이십 년 말이면 치사율을 지금보다 구십오 퍼센트 정도 낮출 수 있는 치료제 개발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낙관적으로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언제든 변종이 나올 수 있고 코로나보다 전염성이 더 높으며 치사율도 높은 새로운 바이러스의 등장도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코로나의 비관론이 정점에 이르렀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할지, 어떻게 돈을 벌어야 할지에 모두 균형 감각이 중요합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기라고 했습니다. 어쩔 수 없는 집콕이지만 돈 공부하는 시간이라면 그 시간을 알차게 보낼 수 있습니다. 유튜브도 있고 경제신문도 있지만 집콕의 시간을 더욱 알차게 만들어주는 것은 책 읽기입니다. 책 읽기는 돈에 대한 공부이면서 마음의 평화도 얻고 자아도 실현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수단이기 때문입니다. 책을 읽으며 돈에 대해서 생각해 본다는 것은 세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책을 읽으면 지식이 그냥 늘어나는 게 아니라 체계적으로 늘어납니다. 그리고 미래를 내다보는 통찰력이 길러집니다. 마지막으로 금리를 기초로 경제에 미치는 다양한 변인들의 상관관계가 눈에 보이기 시작합니다. 월스트리트의 최고 투자 전략가이자 성공한 투자자였던 윌리엄 오닐은 명저 최고의 주식, 최적의 타이밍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힘들게 번 돈을 저축하고 투자할 때는 자신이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더 많은 시간을 들여 훨씬 더 많이 배워야 한다. 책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지금까지 토닥토닥 책앤톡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